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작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말은 많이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무지하고 무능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무지하다는 말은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잘 알 수가 없어요. 잘 모릅니다. 사실 우리 크리스찬이지만 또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해도 그 뜻을 잘 따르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부족하니까 뜻을 잘 알지도 못하고 알아도 잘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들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내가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제대로 알고 있나요? 그러지 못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큰 뜻에 대해서 우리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또 우리 인생들을 복음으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장차 우리 모두를 하늘의 영원한 집에서 살게 하실 것이다. 뭐 이런 큰 줄거리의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알고 있지만 우리 개개인을 향하신 우리 인생의 세밀한 부분에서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 나아간다는 것은 의외로 예수를 많이 믿은 사람에게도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무언가 자신의 삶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거나 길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만약 있으시다면 여러분은 그때 어떤 방법으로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것을 찾을 수가 있으셨습니까? 또 그렇게 찾은 그 뜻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어떻게 확신하고 확인을 하셨습니까? 이렇게 질문이 좀 복잡해지면 더더욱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확실한 이야기를 하기가 어렵죠. 제가 이제 처음 전도사로 나섰던 때가 천구백팔십삼 년 구월 초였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전도사로 부임을 해서 중고등부를 맡았는데 그때 중고등부에서 그 여학생 하나가 조금 몇 주 친해지고 나니까 제 곁에 와서 전도사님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라고 얘기를 걸었어요. 그 학생 이름이 이향란이라고 하는데 중학교 삼 학년짜리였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전도사인 내게 전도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도사님, 어떤 전도사님이 버스 제일 뒷자리에 앉으셨어요. 그때는 이제 버스가 다섯 명이 왜 제일 뒤에 앉는 그런 버스였잖아요. 근데 그 가운데 버스를 타고 이제 앉아서 가고 계시는데 서서 가는 사람들도 그때는 버스에 많을 때거든요. 서서 가는 여러 아가씨들이 이제 버스 가운데 서서 가고 있었는데 운전이 조금 거칠어서 차가 갑자기 급정거를 하니까 그 중에 한 아가씨가 확 튕겨서 막 달려나가듯이 달려와서 그 전도사님 품에 안겼다는 거예요. 근데 그 아가씨, 안긴 아가씨가 조금 얼굴이 어, 못한 아가씨가 안겼나 봐요. 그러니까 전도사님이 갑자기 하나님 저를 시험하시나이까? 그랬대요. 근데 조금 더 가다가 또 이제 그런 일이 반복돼서 이번에는 좀 얼굴 생김이 좀 나은 아가씨가 또 이렇게 튕겨와서 전도사님 품에 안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아가씨를 꽉 끌어안았대. 그래 놓고 이 중학교 삼 학년짜리 당돌한 여학생이 뭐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니까, 전도사님 생각에는 시험일까요? 하나님의 뜻일까요? <laughs> 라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중삼짜리가 감히 초임 전도사를 지금 시험하고 있는 거죠. 이 이야기에 나오는 말, 그 이야기처럼 하나님의 뜻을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은 잘 알지 못하고 그냥 그 뜻을 나 편한 대로, 나 좋을 대로 그런 식으로 해석하고 적용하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다는 겁니다. 내가 마음이 끌리는 좋은 쪽으로 하나님의 뜻을 정해놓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자신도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제가 총각 때 이제 주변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결혼할 분들 소개해주고 막 그랬잖아요. 한번 만나보고 이제 이렇게 저도 뭐 생각하고 기도하고 이러고 있는데 그분들이 꼭 그런 말씀을 해요. 중간에 주일날 만나면 송 선생 내가 소개해놓고 너무 중요한 일이라서 교회 저녁마다 와서 철야를 하는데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송 선생이 그 아가씨하고 결혼하는 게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
막 그렇게 몰아붙인다고. 저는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 하면 일일이 대자 놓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그게 얼마나 우리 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어떤 뜻인지 모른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건 목사님들 쪽에서도 이게 훨씬 많죠. 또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 쪽에 훨씬 많죠. 이번에 교회를 이렇게 크게 건축하는 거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데 누가 반대? 이번에 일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끽소리 하지 말고 다 따라오세요. 뭐 그럴 때 참 많잖아요. 하나님의 뜻은 많은 사람들에게 오해되고 때로는 왜곡되고 때로는 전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뜻이 되는 경우가 우리 신앙생활 속에, 교회 생활 속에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당연하게도 세상과 만물의 설계자이시고 우리 생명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은 그 생각과 그 길, 즉 그 뜻이 우리 피조물보다 다르고 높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와 다르고 우리보다 높은 생각과 뜻을 가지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정확한 뜻을 알기가 어렵고 함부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추정하거나 추리해서 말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혹 우리가 그 뜻을 또 안다고 해도 너무 그 뜻이 우리와 다르고 높기 때문에 따라가고 순종하기도 사실 쉽지 않지 않습니까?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 하니까 지난 주간에 우리 김성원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마음 아픈 이야기고 우리 모두의 참 마음을 좀 실망시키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저는 그 부분에 있어 이번 일이 이렇게 된 데 있어서 하나님의 우리와 다르고 더 높으신 어떤 뜻이 있는가라고 라고 하는 것을 지난 시간 동안 많이 여러분에게 이 일을 밝혀드리기 전에 많이 생각하고 고민하고 혼자 답을 찾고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선일교회를 삼십칠 년간 이끈 담임 목사로서 저의 생각은 김성은 목사를 후임 목사로 세우는 것이 최상의 선택이며 우리 교회도 좋고 하나님께서도 당연히 만족하시리라 생각하고 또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선일교회를 위한 사심 없는 결정이라고 생각해서 스스로 끄리끔 없이 이 일을 추진해 왔습니다. 과정 과정에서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계속 새로운 방법을 찾으면서 지난 일 년 이상을 어, 여러분에게 알리지 않은 채 노력해 왔습니다. 저는 제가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능하심으로 어떤 쪽으로 길을 여시든 길을 열어주시리라고 믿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 삼십칠 년간 선일교회를 이끈 저의 바램 혹은 여러분들이 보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 뜻을 꺾으셨을까 생각하고 답을 찾아보려는 그 가운데 제가 평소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 오늘 본문을 펴놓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본문의 말씀 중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라고 하신 말씀에 다르다라는 것은요, 단어는 로라고 하는 외자 단어입니다. 근데 이 로는 그냥 다르다 이런 뜻도 되지만 앞서 말한 모든 내용을 부정하는 용법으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다른데 조금 다르거나 한 부분이 다르거나 삼분의 일이 다르거나 절반이 다른 게 아니고 전체가 몽땅 시작부터 끝까지 다 다른 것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면, 생각하시는 그 생각은 시작부터 또 그 생각이 전개되는 과정 속에서 그 결론에 이르기까지 전적으로 우리 인생들과 오늘 이 본문에서는 다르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물론 같을 때도 있겠죠. 하나님의 뜻과 우리가 뜻을 함께 할 때도 있죠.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시작부터 결론까지 우리와 전혀 다를 때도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하신 거예요.
무엇이 그렇게 속속들이 다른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나오게 된 배경을 한번 살펴보면 이스라엘은 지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그 포로 생활 중에 그들의 고통과 절망이 어마어마한 거죠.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위로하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기록된 말씀이 이사야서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벨론 제국의 압제 속에서 구원하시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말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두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뭐냐니까 그게 가능한 일이냐? 이 바벨론 제국이 얼마나 거대한 제국인데 우린 다 노예들이고 우리는 뭐 힘도 없고 무기도 없고 아무 그게 없는데 어떻게 여기서 풀려날 수, 돌아갈 수 있겠느냐? 불가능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고 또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여기 생각이란 단어가 마이샤바, 마샤바라는 단어인데 다르, 이게 어떤 길이라는 뜻도 생각이라는 단어로도 쓰지만은 한편으로는 계획이라는 단어로도 사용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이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말하는데 하나님께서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다는 건 내 계획은 너희의 계획과 다르다. 내 판단은 너희의 판단과 다르다. 내 계산은 너희는 불가능하다고 계산하지만 내 계산은 가능하다고 하는 계산이다. 그런 계획이다. 이제 그런 말씀으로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다 하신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다고 하셨을 때 높다는 데레크라는 단어인데 이는 길이라는 뜻도 있지만 방식이라는 방법 이런 뜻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 계획과 방법은 너희들과 다르다라고 하신 것이 오늘 본문을 조금 다르게 이야기하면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로서, 창조주로서 걸어가시는 길이나 그 일하시는 태도 방식이 우리 피조물과는 전혀 다르다는 말씀을 지금 하신 겁니다. 인간의 기준으로 보면 죄인이 아무런 형벌이나 대가를 치르지 않고 용서를 받는다는 것은 납득이 가지 않은 일입니다.
이스라엘은 방탕하고 타락해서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상식대로면 나라는 빼앗긴 거고 한 번 노예는 대대로 노예니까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갈 것이라고 그들은 당연히 생각하고 있었겠죠. 그 죄에 합당한 처벌을 그렇게 받는 거죠. 그런데 그 도중에 불쌍히 여겨서 그들을 해방시켜주고 회복시켜주고 아무런 그들의 또 다른 노력 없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는 그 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뭐요? 나는 너희와 다르고 너희보다 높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또 이 부분을 신약, 신학적으로 보면 죄 지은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형벌을, 그것도 무거운 형벌을 내리셔야 하는데 자기의 아들을 죽이시는 방식으로 죄 지은 인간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잖아요. 우리에게는 아무런 공로도 없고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노력한 바도 없고 뭐 드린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그런 우리를 자기 아들을 죽이셔서 살리시겠다라는 이 방식이, 이 계획이 사람의 계획과 사람의 방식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런 이야기도 이 속에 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우리 그 구원의 혜택자인 우리조차 이해하기 힘든 그런 방법으로 왜 우리를 구원하십니까? 하나님 우리보다 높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길, 창조주로서, 하나님으로서, 우리들의 아버지로서 그가 걸어가셔야 할 길은 우리 인생들의 길보다는 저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생각도 전혀 다르시고 일하심의 방식도 우리와 너무나 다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해되고 수긍돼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해되지 않는 나를 때로는 이해시키고 수긍하지 못하는 나를 수긍시키면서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왜 내 인생에 대한 생각과 계획과 이끄심이 하나님은 나와 이토록 다르실까? 왜 하나님은 내 삶을 이끄시는 방식이 이처럼 때로는 가혹하고 혹독하실까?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도 그분은 그렇게 내 인생을 주장하실 만한 분이십니다. 왜? 그는 내 생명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나를 억누르고 따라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기독교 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또 이런 관점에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나의 내가 당한 상황 속에서 나를 향한 가장 좋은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있어요. 내가 지금 이런 어려움에서 벗어나려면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야 되느냐? 나는 그 하나님의 역사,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지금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현재 내가 당하고 있는 그 당함에 당신의 뜻을 드러내시는 것이 아니라 보다 조금 더 먼 미래에 나의 삶에 초점을 두고 계시다면 지금 내가 구하는 하나님의 뜻과 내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신학교가 있는 분들이 이야기하는 중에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아요. 나는 이런 이런 쪽으로 가려고, 제 친구 하나는 인천에서 교대를 나와서 선생님 하면서 몫이 좋은 자리에 선생님을 맡아가지고, 그때만 해도 학부형들이 선생님께 뭐 대접도 많이 해드리고 선물도 많이 해드리고 촌지도 해드리고 뭐 그랬잖아요. 그래서 정말 교사지만 어, 넉넉하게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었대요. 근데 학교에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조금 문제가 생기게 되고 교사 생활을 더하기 어렵게 되고 이래서 그 좋은 자리를 떠날 수밖에 없게 됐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아주 믿음이 좋으신 분이고 이분도 교회 다니는 분이니까 교회에 가서 얼마나 기도하고 하나님께 떼를 썼겠어요. 그 나중에 이제 신학교에 물론 오시고도 이래서 그분 말이, 아, 지금은 이해된다. 하나님이 나를 이 길로 들어서게 하시려고 그때는 그렇게 역사하셨나 보다. 그런 얘기 신학교 가면 신학생들에게 무수히 들어요. 지금 이 길을 막으시는 것이 나로 하여금 방향을 바꾸게 하고 또 다른 하나님의 먼 미래의 뜻을 이루려고 그렇게 하셨다면 우리는 지금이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이죠. 또 나는 나 자신, 내 가족들 이런 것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좀 더 넓게 나를 통하여 또 다른 일이나 다른 인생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기를 원하신다면 지금 내가 바라고 원하는 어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지는 않을 거 아니겠어요? 이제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라는 그런 때로는 원망 섞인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젊은 시절 저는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충돌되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하였습니다. 내 인생은 내 것이고 그래서 내가 주체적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일일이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야 한다는 것이 속박처럼 느껴질 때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치 야곱이 하나님과 실험한 것처럼 감히 하나님의 샅바를 잡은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왜? 나이 들고 신앙과 삶의 경험들이 쌓여가면서 자연스럽게 결론이 내려졌기 때문입니다. 먼 하나님을 꺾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꺾을 수 있겠어요? 저도 고집은 한 고집 하는데 하나님을 꺾을 수는 없습니다. 또 그렇게 고집함으로 더 먼 길을 돌아가게 된다는 사실을 나중에서 깨닫게 됐어요. 나를 위해서 더 잘하려고 했던 그 실험이 오히려 일을 그르치게 한 적도 많았다는 사실을 경험하면서 지금은 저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지만 그 계획에 집착하지 않고 제가 원하고 바람을 기도하지만 그 바람을 하나님께 고집하지는 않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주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허락하시는 대로, 열어주시는 대로 그냥 믿고 따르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프게 하시면 참고, 힘들게 하시면 땀 흘리고 눈물 흘리고, 내리막길은 내닫아 내려가고 오르막길은 숨을 헐떡이며 올라가면 그냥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성가 중에 이런 노래가 있죠. 내 인생 여정 끝내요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우리는 하나님의 뜻 잘 몰라요. 과정 속에서요. 우리가 이제 어떤 인생의 여행을 끝내고 목적지에 도착할 때쯤 오늘 복음성가의 노래처럼 강 건너 언덕에 이를 때 그때야 하나님의 뜻의 전모가 우리에게 눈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영화가 끝나기 전까지 스토리를 속단하지 말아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김성원 목사님의 생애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습니다. 선일교회가 나아갈 길도 일은 좀 그르쳐지고 우리의 뜻대로 잘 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뜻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뜻을 가지고 우리를 어떤 길로 이끌어 가시더라도 그분을 평안히 믿고 따르며 따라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감당해야 할 우리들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따라가는 도중에도 우리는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 말씀드릴 수 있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바램까지 참작해서 우리들의 인생을, 우리들의 가정을, 우리들의 교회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늘 믿고 따르며 감사하시며 주신 자리를 잘 지키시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